오늘은 뭐 하십니까?
오늘은요, 충청도 게국지 하려고.
네. 충청도 게국지.
게국지. 그래서 지금 육수 내려고요.
육수 내려고 물 한 바가지 해놓고 다시마, 그리고 할머니가 제일 좋아하는 이게 뭐죠?
지포리.
디포리. 그때 우리 전라도 가서 산 건가?
군산 가서.
그때 옛날에 우리 섬에 가서 산 건 다 드셨어요?
아니, 이게 뭐, 우리 목포에서 산 거.
그거 맞지?
그거.
다 먹었네 이제.
목포에서.
끓여줍니다. 자, 육수를 이렇게 끓인 다음에
팔팔 끓인 다음에 이거 다시마 건지고.
버려요. 다시마만 먼저요. 먼저.
다시마 이거는 오래되면 쓴맛이 나온대.
네. 이것은
우럭, 우럭, 우럭 건조한 거.
건우럭.
건우럭.
여기 넣을 거예요? 난 우럭은 들어가는지 몰랐어.
뭐야.
어떻게 손질해요?
이거 그냥 비누로만 건드리면.
비늘만? 두 마리? 오케이. 자, 우럭이 너무 커가지고 반으로 자를게요. 에이, 이렇게 세로로 잘랐네? 나는 가로로 자를 줄 알았지. 세로로 잘랐지. <laughs> 이렇게.
이렇게 자르면 되지.
맞아.
이렇게.
이렇게 저희 냄비 두 개에다 하려고요, 오늘은. 여러분, 게.
시원하네.
여러분, 게. 오늘의 주인공, 게국지.
게국지.
아, 여기 우럭에다가 돼지고기입니까요?
아,
돼지고기도 살짝 넣고요. 자, 오늘의 주인공. 이거 생물게 사가지고 죽인 거죠, 할머니가.
다 이거 손질했어.
할머니가. 그 손질하는 법도 올려야 되는데, 할머니가 미리 하셨어요.
다 손질할 줄 알아.
어쩐지 깨끗하다 했어. 아, 우럭을 밑에 깔고 그 위에다가, 오케이. 아, 김치, 김장김치를 이렇게 살짝 쓰신 다음에 다 넣을게요. 와, 그러니까 베이스 우럭, 삼겹살, 꽃게, 김치 이렇게. 이렇게 김치 씻어요. 이거 우리가 김장하느라고 얼마나 힘들었는데 여러분, 이 양념 다 버립니다.
양념 버려야 돼.
아깝습니다. 아주 음식 남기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와, 사실 저희가 이게 오늘 추석이어가지고 조금 풍족하게 하려고 해요, 마음이. 네? 미더덕도 넣어줘요. 왜 넣어요?
이거 시원하다.
시원하라고?
찌개는 두 번 해야 돼.
나는 이게 씹히면 좀 맛이 이상하던데. 국물용이구나?
응.
오케이. 자, 새우도 할머니가 미리 이게 맛이 없을 수가 없네.
새우.
재료가 너무 다 좋은 거밖에 없네, 할머니. 완전 정성으로 가득 찬 국산 새우.
이거 국산 새우야.
할머니가 좀 비싸다고 말씀하셨어요.
여기 불라고?
여러분, 여기에 이제 아까 육수 해놓은 거 있잖아요. 디폴이랑 다시마. 할머니 이거 식재료비가 좀 들었겠어요?
어, 돈 좀 들었슈?
돈 <laughs> 좀 들었슈.
돈 좀 들었슈.
와, 오, 멋있어. 이거 봐봐.
보다 고춧가루 넣어야지 이제. 응.
멋있어.
고춧가루 중불로 끓여요.
중불? 여러분, 투팟입니다.
고춧가루 넣고 새우젓으로 가네요.
중불로. 새우젓으로 가네요. 이거 완전 그거다. 바다랑 육지랑 다 합친 거. 자, 고춧가루도. 이건 진짜 맛없을 수가 없어. 육수도 냈지, 김치 넣었지, 재료가 할머니 꽃게에다가 삼겹살에다가 우럭에다가 또 뭐 들어가지 이제?
이제 마늘 파만 넣으면 되지.
오징어.
오징어 참 넣어야지. 자,
오징어 빼먹으려고 그랬죠, 할머니. <laughs> 슝.
나.
자, 중간중간에 이렇게 한번 열어봤습니다. 잘 끓고 있습니다. 울룰룰루. 우와!
왔다. 맛이나 있을라나 모르겠다.
맛있겠지. 왔다.
왔다. 간이 맞아야지.
간 아직 안 했잖아, 다. 자, 두 개가 아주
이거 끓여가며 먹어야 되잖아.
푸짐하다. 일단 다 끓이셔. 사람도 오기 전에. 자, 오징어도 한 20분 정도 끓이고, 25분 정도 끓이고 나서 오징어를 미리 해동시켜 놨어요. 물에 넣어서 넣어줍니다. 냄비가 좁을 정도야, 지금 재료가 너무 많아서.
맛이 별론가.
다진 마늘 크게 한 스푼씩 넣어줘요. 왜냐면 이 양이 몇 인분인지 몰라. 한국 음식에는 이걸 넣어줘야지 또 완벽해집니다요.
야, 여러분 이제 또 끓이면 이렇게 야채를 넣어야죠. 좁다, 좁아 할머니.
조금요.
재료가 너무 많아서.
너무 많아서. 너무 많아서 맛도 없나.
맛 있어. 왜 맛없다 그래? 이게 맛없을 수가 없지. 두 개입니다. 쪽파. 지금 조금 소란스러운 이유가 있어요. 지금 모든 가족이 다 와서 10명 정도 있어요. 고추. 완전 청양고추랑 홍고추도.
청양고추.
여러분 저희 지금 개 3마리예요. 강아지가. 그래서 소란스럽습니다. 우와, 와우, 와우. 자, 이제 완성입니까?
이제 완성했어요. 이제 먹어도 돼요.
할머니 여기 한번 봐주세요. 안녕. 안녕 해줘. 그래. 게국지, 충청도 게국지. 개는 안 보이는데 보세요. 여기, 여기. 이 안에 많은 게 있어서 안 보이는 거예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이거, 야, 게 된장이야.
충청도 게국지입니다.
죽인다, 이거.
된장 아니에요.
된장에다 푼 거야? 아우.
새우젓이에요.
새우젓?
네.
와, 짭짤하다. 짭짤하게.
맛있게 드세요.